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삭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남자 미니백 대량 리뷰인데요. 최근에 올렸던 가방 총정리 컨텐츠에서 다음으로는 미니백 실물 리뷰를 준비한다고 예고를 드렸었죠. 미니백은 이번 시즌에 특히 유행하고 있는 아이템인 만큼 실물 리뷰 특집으로 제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동안은 미니백은 여성들의 전유물이라는 고정관념이 있었는데요. 올해 컬렉션에서는 확실히 미니백이 남자들의 대세 가방이 되어 있었고, 최근 몇 년 동안 꾸준히 미니백이 소개되어서 그런지 그동안 셀럽들도 일상에서 미니백을 활용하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어 왔죠. genderless look의 선구주자라고도 할 수 있는 지드래곤, 카이, 뷔 등이 앞장서서 미니백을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왔죠. 이제는 확실히 대세 아이템이 되어서 그런지 저희 구독자분들도 미니백을 활용하시는 걸 보니 올해 미니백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남성분들에게 이 미니백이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되는 게, 남성분들이 오히려 여성분들보다 소지품이 간소한 경우가 더 많잖아요. 노트북이나 책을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면 핸드폰이나 지갑, 차키나 립밤 정도를 들고 다니시죠. 여기다가 사람에 따라 에어팟, 핸드크림, 오일페이퍼 등을 추가로 들고 다니고요. 오늘 사이즈 리뷰는 이 기준에 맞춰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거기다가 미니백은 크로스백으로 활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양손도 자유로운 편이고 스타일링 용도로도 활용도가 높기에 올해는 미니백을 찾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트렌드 아이템인 만큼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최대한 많은 제품들로 준비를 해봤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코듀라 미니 크로스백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 가장 저렴한 제품이죠. 확실히 미니백이 이제는 대세 아이템이 된 만큼 무신사 스탠다드에서도 미니백을 취급하고 있었는데요. 무신사 스탠다드는 무신사의 피비로 요즘 에스피에이 브랜드 중에서 가장 폼이 좋지 않나 싶은데요. 깔끔 심플한 디자인을 취급하는 무신사 스탠다드인 만큼 베이직하면서 깔끔한 디자인으로 나왔죠. 가로 십오 점 오에 세로 이십 센티미터로 세로로 살짝 길게 나온 크기고요. 이 정도의 크기면 핸드폰 충분히 들어가고 지갑, 차키랑 립밤 전부 들어가는 크기죠. 실제 착용했을 때는 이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재는 육백십 데니어 코듀라 소재에 폴리우레탄 코팅 가공으로 생활방수 기능까지 있다고 하고요. 폴리우레탄 가공이 되어 있으면 오염에도 강한 편이죠. 코듀라는 참고로 내구성이 좋고 경량성이 있어 가방 소재로 많이 쓰이는 소재입니다. 지퍼도 와이케이케이 지퍼를 사용해서 가격 대비 괜찮은 퀄리티의 지퍼를 사용해줬고요. 안쪽에는 메쉬 타입으로 된 파우치가 있고 바깥쪽에도 지퍼로 된 수납 공간이 하나가 더 있어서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꽤 많이 있어요. 컬러는 블랙, 라이트 베이지 두 가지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가성비로 구매하기 좋은 제품이지 않나 싶고요. 장점은 심플하다, 단점도 심플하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아무래도 소재감 때문인지 블레이저나 셔츠에 매치하기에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대신에 sweat setup이랑 매치해서 캐주얼하게 코디하기엔 좋았습니다. 맨투맨 후드티에 활용하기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고요. 캐주얼한 미니백 찾으신다면 가성비까지 챙겨갈 수 있겠네요. 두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코닥 컬러 믹스 스몰백이에요. 컬러 플레이가 귀엽게 들어간 미니백이죠. 이 제품은 미니백인데 색다른 디자인이 포인트가 되어서 캐주얼하게 활용하기 좋겠다 싶어서 구매를 해봤고요. 코닥은 원래는 필름 브랜드였으나 국내에서는 라이센스를 받아와서 지금은 패션 브랜드로 탈바꿈했죠. 필카 감성이 유행하는 요즘 주목받고 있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크기는 자그마한 필름 파우치 정도인데 모델이 메고 있는 걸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린 컬러의 옐로우 색 대비가 돋보이는 디자인입니다.
가로 팔 센티미터, 세로 십이 센티미터로 굉장히 앙증맞은 크기고요. 이 정도면 사실 카드 지갑도 잘 안 들어가는 꽤나 앙증맞은 사이즈죠. 보시면 지금 카드 지갑도 조금 삐져나와 있죠. 차키나 립밤, 핸드크림 정도가 들어가는 꽤 작은 마이크로백 정도의 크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제가 착용을 했을 때도 꽤나 앙증맞은 사이즈죠. 끈에도 그린 옐로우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가 됩니다. 소재는 나일론 백 퍼센트가 사용이 됐다고 하는데요. 생활 방수 기능이 있어서 아웃도어 활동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퍼도 와이케이케이의 알씨 지퍼를 사용을 했네요. 컬러는 블랙과 제가 소개하는 라이트 그레이 두 가지로 나왔는데 이 제품은 확실히 봄보다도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디자인이 예쁘게 나와서 패션 소품으로 활용하기에 괜찮은 아이템이지 않나 싶고요. 제품 코디도 바로 만나러 가시죠. 이번엔 확실히 캐주얼한 감성의 미니백인데요. 컬러 플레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속에 있는 초록색을 활용해서 카키색으로 깔맞춤 해줬습니다. 보자마자 아웃도어 무드의 룩에 매치하면 예쁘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생각만큼 예쁘네요. 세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플라스크의 라이더 미니 크로스백입니다. 마치 라이더 자켓이 생각나는 디자인이죠. 이번엔 좀 색다른 미니백을 가져왔는데요. 라이더 자켓 다들 좋아하실까요? 플라스크는 가죽 제품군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domestic 브랜드인데요. 핏감에 특화된 아이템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번에 소개하는 제품은 라이더 자켓에서 모티브를 담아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마치 더블 라이더 자켓의 앞부분처럼 생긴 게 특징이죠. 참고로 스냅 버튼을 풀고 깔끔하게 올려서 활용할 수도 있는 디자인입니다. 가로 십칠 센티미터에 세로 이십이 센티미터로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에서는 가장 크기가 큰 제품이고요. 크기가 미니백치고 조금 있는 편이라서 폰 무난하게 들어가고요. 지갑도 무난하게 들어가는 수납 공간은 꽤 여유로운 편이 되겠네요. 실제 착용했을 때는 이 정도 사이즈 감이 나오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재는 아무래도 할인가가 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페이크 레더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cowhide 백 퍼센트를 사용해서 실제 라이더 자켓의 느낌을 내려고 했다고 하네요. 안쪽에는 속에 내부 포켓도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자체는 꽤나 괜찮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버클은 상당히 빈티지한 느낌의 색감으로 나왔죠. 미니백 하면 보통 genderless look 감성의 아이템들을 많이 떠올리는데 이 제품은 크기만 좀 작았지 오히려 남성적인 느낌이 있는 아이템이지 않나 싶고요. 가죽 소재라서 오히려 시크하게 들고 다니기에도 괜찮을 만한 디자인이지 않나 싶네요. 가죽 소재이기 때문에 미니멀한 감성과 한번 매치를 시켜봤는데요. 오버핏 블레이저에 와이드 슬랙스를 매치해서 미니멀한 색감의 미니백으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라이더 자켓의 모티브를 받은 디자인이라 눈에 확 띄죠. 룩북 보니까 맨투맨 코디랑도 잘 어울리던데 범용성이 좋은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도프제이슨의 램스킨 미니백입니다. 세로로 긴 스퀘어 형태의 디자인이죠. 아마 domestic 브랜드에서 미니백을 한 번씩 찾아봤던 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보셨을 만한 디자인이에요. 도프제이슨은 가죽 전문 domestic 브랜드인데요. 베이직한 디자인부터 유니크한 디자인까지 다양한 아이템을 취급하는 가죽 전문 브랜드죠. 저도 미니백을 입문 아이템으로 구매했었던 제품인 만큼 미니백 하면 생각나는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입니다. 가로 십삼 센티미터에 세로 십구 센티미터로 꽤나 준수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핸드폰과 지갑까지 무난하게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실제 착용했을 때는 이 정도 사이즈감이 나오는데요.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이 접했던 디자인이죠. 소재는 램스킨 백 퍼센트로 제작이 됐고요. 저는 구매한 지 이 년쯤 되어가는데 양가죽이라서 스크래치에 조금 약하긴 해요. 대신 고급스러운 질감이 있고 가볍다는 게 특징이죠. 조금 오래돼서 그런지 군데군데 사용감이 조금 있긴 하죠. 내부에는 지퍼로 된 수납 공간이 하나가 더 있고요.
제품 디자인 자체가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소지품을 꺼내기는 정말 쉬운 편입니다. 이제는 할인도 꽤나 많이 들어가 있어서 미니멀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입문하기 좋은 디자인이지 않나 싶고요. 장점이라면 심플함, 단점이라면 미니백 중에서는 가장 흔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무난하게 미니백을 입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가죽 소재인 만큼 데님과 매치해도 잘 어울리겠다 싶어서 흑청 데님 자켓에 크림진 조합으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같은 블랙이지만 소재가 달라서 은은하게 포인트가 살죠. 매치하기 쉬운 아이템인 만큼 꾸준히 인기가 있는 디자인이네요. 다음은 크기가 엄청 작죠? 마이크로백입니다. 엠엠지엘의 레더 미니백이에요. 매 시즌 저는 컬렉션을 분석하고 있는데 이번 시즌에는 특히 마이크로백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처음에는 마이크로백을 명품 브랜드에서 한번 구매를 해볼까 하다가 domestic 브랜드에서 괜찮은 제품이 출시가 됐길래 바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엠엠지엘은 미니멀 감성을 추구하는 domestic 브랜드예요. oversizing된 실루엣에 절제된 색감으로 미니멀함을 잘 표현하더라고요. 이번엔 크기가 정말 작은 마이크로백인데요. 크기가 작은 만큼 미니멀한 감성으로 활용하기 좋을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엔 상하의가 전부 오버핏으로 유행하고 있는 만큼 확실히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이죠. 사이즈는 굉장히 아기자기하죠. 가로 십일 센티미터, 세로 칠 점 오 센티미터고요. 크기 자체가 카드 지갑이랑 완전 동일하네요. 속에는 명함이나 뭐 신용카드, 립밤, 차키 정도 담을 수가 있겠고요. 속에 보시면 스트랩을 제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카드 지갑으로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 크기네요. 뒷부분에는 뭐 명함이나 신용카드 같은 걸 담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실제 착용했을 때도 사이즈가 굉장히 작죠? 새로운 실루엣이기 때문에 신선함이 있습니다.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는 만큼 cowhide 백 퍼센트가 사용이 됐고요. 은은한 브라운 컬러감인데 군데군데 색이 벗겨진 느낌이 들어서 빈티지한 느낌이 드네요. 컬러는 블랙, 브라운, 아이보리 세 가지로 나왔는데 아이보리는 질감이 특히 특이하더라고요. 무난한 걸 선호하시면 블랙을, 고급스러운 포인트는 브라운, 확실한 포인트는 아이보리가 괜찮겠죠. 평소에 미니멀 룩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이라면 색다른 느낌의 패션 소품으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겠네요. 미니백의 셔츠 슬랙스 코디는 작년부터 쭉 유행하고 있죠. 마이크로백을 매치해서 미니멀한 감성으로 풀어봤는데요. 가방의 크기가 확 작아지니까 확실히 신선한 핏감이 나오네요. 액세서리로 활용하기 좋은 크기입니다. 새로운 스타일의 미니백을 찾으신다면 마이크로백에 주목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하는 아이템은 브래디백의 AVON MIN LARGE GINGHAM입니다. 이번엔 깅엄 체크 포인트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지금까지 미니백엔 확실히 가죽이 많이 보였었죠? 이번엔 캔버스 소재로 된 체크 미니백이고 깅엄 체크 패턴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 용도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브래디백은 백삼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영국의 가방 전문 브랜드로 영국 장인들에 의해서 핸드메이드 방식으로 제작이 되는 만큼 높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소개하는 에이본은 오십 년대 낚시 가방으로 발매된 헤리티지가 있으나 현재는 컴팩트한 디자인의 휴대성이 좋아 데일리 백으로 진화한 인기 모델이라고 합니다. 크기는 가로 이십삼 센티미터에 세로 십칠 센티미터, 가로로 넓은 디자인이고요. 핸드폰 충분히 들어가고 지갑까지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크기라서 수납력은 꽤나 좋다고 할 수 있겠네요. 실제 착용했을 때 사이즈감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겉감은 이태리 리몬타사의 삼중구조 라미네이트 캔버스 소재를 사용했다고 하고요. 낚시 가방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표면에 방수 가공까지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덕분에 오염에도 좀 더 강할 거라고 기대할 수가 있겠죠? 확실히 만져만 봐도 컨버스 재질이 두껍고 질겨 보여요. 그리고 스트랩도 milspec을 충족할 정도의 튼튼한 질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브래디백의 에이본은 확실히 스테디셀러인 만큼 컬러감이 꽤나 다양하게 나왔는데요. 제가 픽한 깅엄 체크 말고도 다양한 컬러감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소에 심플한 착장을 즐기신다면 체크 포인트를 활용해서 포인트를 줘도 좋을 것 같네요. 블랙 컬러의 깅엄 체크인 만큼 all black look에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인데요. 전체적으로 심플한 미니멀 룩 스타일의 블랙 셋업을 매치를 했지만 깅엄 체크가 들어간 가방이 있으니까 확실히 심심하지 않은 코디가 되죠. 깔끔한 느낌 너무 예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펜디의 바게트 트렁크 미니백. 오늘 컨텐츠에서 준비한 명품 가방입니다. domestic부터 컨템포러리까지, 가성비부터 명품까지 매 시즌마다 컨텐츠 겸 제 사심을 채우고 있는데요. 평소에 명품을 즐기고 그런 건 아니지만 제 시그니처 스타일 아이템으로 활용하면 좋겠다 싶어서 flex를 한번 해봤습니다. 펜디는 이탈리아 하이엔드 명품 패션 브랜드로 세계적인 명품 그룹 엘브이엠에이치 소속이죠. 가죽 제품과 신발을 주로 다루는 하이엔드 브랜드입니다. 이번에 구매한 펜디 바게트 트렁크 미니백은 그동안 펜디의 인기 모델이었던 바게트백에 트렁크 가방을 모티브로 디자인한 제품인데요. 아예 남성 라인 제품으로 나왔어요. 앞에는 펜디의 시그니처 에프에프 자석 잠금 장치가 있고요. 화이트 가죽 소재의 테두리에 메탈 리벳이 들어가 있어서 마치 트렁크를 연상시키는 디자인이죠. 화이트 가죽이 확실히 예쁘긴 한데 때가 좀 탈 것 같아서 걱정되긴 합니다. 이번에 명품 쪽에서 미니백을 한번 구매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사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던 제품은 보테가 베네타의 카세트백이나 디올의 새들 파우치였는데요. 보테가 베네타의 카세트백은 워낙 유명했던 제품이기도 하고 메고 다니는 거를 종종 보긴 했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근데 작년에 많이 보이기도 했었고 제 주변에서도 이미 카세트백을 소장하신 분이 있어서 기각했고요. 디올 새들 파우치백도 예쁘긴 한데 워낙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잘못하면 여자친구의 가방을 뺏어들었다 라는 소리를 들을 것 같아서 기각했고, 결국 컬렉션에서 가장 눈에 아른아른거렸던 펜디의 바게트 트렁크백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구찌, 프라다, 샤넬만큼 대중적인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는 아니지만 그래서 오히려 더 좋아 라는 느낌으로 구매를 했죠. 가로 십팔 점 오, 세로 십일 점 오 센티미터로 사이즈는 다른 미니백과 비슷했는데요. 근데 생각보다 수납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각이 잡힌 트렁크 디자인이다 보니까 열었을 때는 마치 보석함을 여는 것 같아서 확실히 고급스럽긴 한데 핸드폰은 제가 갤럭시 울트라를 쓰고 있어서 그런지 들어가지 않았고요. 대신에 카드 지갑이나 립밤이랑 핸드크림 정도까지는 잘 들어가더라고요. 아마 핸드폰도 아이폰 정도 사이즈라면 잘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착용했을 때 사이즈는 이 정도가 나오고요. 컬러는 꽤나 다양하게 나왔어요. 매장에서 봤을 때 투명 플래시 글라스백은 속에 내용물이 다 비쳐서 조금 부담스러웠고 에프에프 자카드 패브릭 백이랑 고민하다가 화이트로 갔는데 둘 다 예쁜 것 같습니다. 제 눈에 너무나도 아른거려서 카드 슬래시 한번 제대로 해봤고요. 코디도 바로 보러 가시죠. 제가 화이트 컬러를 고른 이유는 지금처럼 어두운 컬러의 아우터에 포인트로 활용하기 위해서인데요. 확실히 색 대비로 미니백이 들어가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발마칸 코트에 미니백을 매치해서 미니멀 룩으로 코디해봤는데 깔끔한 블레이저나 봄코트에 매치하기에도 예쁜 가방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올해 유행템 미니백 대량 리뷰를 한번 끝내봤는데요. 미니백을 구매하고 싶었는데 어떤 아이템을 구매할지 고민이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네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